물건을 많이 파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물건을 많이 팔아서 그만큼 수익을 발생하는 것도 정말 장사하는 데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통통아저씨입니다. 제가 이제 매장을 다 준비해가는 것 같아요. 한 일주일 내에 지금 오픈 예정 준비 중에 있는데, 갑자기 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과일 가게에서는 뭐 얼마 이상 구매 시 배달 서비스를 해준다 라고 이제 많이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전체적으로는 무료 배송이나 다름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배달 앱을 쓰거나 뭐 할 때 음식이나 치킨을 시켜 먹을 때 배달비를 뭐 1,000원, 2,000원, 좀 과하게는 한 3,000원까지 받는 것도 있더라고요. 거리가 있다고. 그런데 그런 금액을 지불하고도 저희가 배달을 시켜 먹잖아요. 대다수 그거를 인정하고 이제 거의 뭐 생활화 됐어요. 당연히 배달비를 줘야 된다. 처음에 이제 우리가 어디죠? 그 교촌이었나요? 어느 치킨집에서 배달비를 받는다고 했을 때만 해도 엄청나게 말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집에서 정말로 예전에 짜장면 시켜 먹었을 때는 배달비를 전혀 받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배달비를 받지 않던 곳에서도 지금 배달비를 받으면서 우리에게 배달을 해주고 있어요. 이제 그게 이제 정말 이제 생활화가 된 거예요, 정말로. 그런데 지금 과일 가게들은 배달비를 받는 곳들이 거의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뭐 다른 지역에 어떤 곳은 뭐 얼마 이상 시킬 시 아니면 좀 더 멀리 갈 시에 한 3,000원 정도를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하다 보니까 배달 주문이 줄어든다 라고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많이 생각해봤던 게 왜 배달은 과일 가게들은 배달비를 받지 못할까? 지금 우리가 뭐 다른 플랫폼이나 이런 소셜 마켓에서는 과일을 주문하고 택배비도 지불을 하는데 왜 과일 가게들은 배달비를 받지 못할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매장마다 동네마다 매장들이 있다 보니까 그 매장 간에 우리가 싸움이 되는 거예요. 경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내가 쟤네보다 정말 메리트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무료 배송인 거예요. 내가 배달을 공짜로 해주겠다. 얼마 이상씩. 그러면 이게 배달을 많이 들어왔을 때는 손님들이 이제 배달을 해주잖아요. 근데 저는 배달은 서비스라고 생각해요. 정말 우리 매장에 와서 물건을 구매했을 때 이 무거운 거를 예전에 어머니들께서 끙끙대고 이렇게 들고 가셨지만은 그거를 저희가 좀 편리하게 배달을 해주겠다라는 마음으로 시작된 건데, 지금은 무조건 배달을 할 테니까 나에게 주문해서 배달을 받아 드셔라. 근데 이 배달이 습관화가 돼버리면 매장에 손님들이 오지 않아요. 그리고 매장에 손님들이 오더라도 배달 주문했던 분들이 누구인지도 모르는 상황도 많이 생깁니다. 그러면 손님들과 저와의 유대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매장에 와서 물건을 샀을 때 내가 이거 좀 무거운 것 같은데 제가 배달해드릴게요. 아, 괜찮아, 들고 갈 수 있어요. 했을 때 제가 배달을 해준다 하면 그분에게 받는 이미지는 아, 내가 정말 서비스를 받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무조건 배달을 해주겠다라고 말을 해버리면 전화로만 사장님 오늘 뭐 좋아요? 뭐 좋아요? 뭐 좋아요? 그러면 우리 말만 믿고 손님들은 그거를 판단해서 배달을 받았을 때 자기가 생각했던 기대치만큼 나오지 않으면 거기에 대한 악평이 어디 뭐 카페라든지 그 저희가 운영하는 뭐 플랫폼이라든지 그쪽에서 후기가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혼자 끙끙대면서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그래서 매장에서 방문해가지고 물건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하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시식까지 해주면서 이거는 물건이 지금 철이 이래서 이렇습니다 하고 얘기하고 물건을 판매하고 배달해주면 서비스인데, 그냥 전화 왔을 때 수박 있어요? 맛있어요? 아, 네, 맛있어요. 하나 갖다 주세요. 이게 정말 끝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한 저와 고객에 대한 그 유대관계가 형성이 될까요? 다른 집들은 뭐 더 큰 마진을 보면서도 배달비를 받고 해주는데, 계산이 잘 안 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그거 나중에 보면요, 배달을 많이 갈수록 매장이 자기가 없는 시간도 많아지고, 또 혹시나 배달 직원을 쓴다고 하면 배달 직원의 월급이라든지 그런 게 나오는 게 한번 나오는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나오나 안 나오나.
물건을 많이 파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물건을 많이 팔아서 그만큼 수익을 발생하는 것도 정말 장사하는 데 중요합니다. 가격 경쟁으로 서로 죽이고 막 이런 상황이 되면서 마진이 안 남는 장사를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내가 너 동생들한테 너 올해 이번 달 얼마 팔았어? 뭐 4,800, 5,000 팔았대요. 너 얼마 남은 거 같니? 아, 돈이 안 돼요. 장사를 하면서 돈이 안 되는 분들 엄청 많죠. 특히 과일가게. 그리고 우리, 아니, 과일가게, 아니, 우리 내가 과일 장사하니까 뭐 과일가게 위주로 얘기하겠지만은 정말 장사를 하면서 돈이 안 남는 사람들은 정말 장사 바보같이 하는 거예요. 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남들 그래 정육점만 봐도요, 최소 마진이 25% 30% 보고요. 그래서 뭐 200을 팔면요 최소 60만 남고, 거기서 가게세 빼고 직원 월급 좀 빼고 뭐 그리고 좀 손해보는 거 빼고 해도 남는 거 한 3, 40밖에 안 돼요. 하루에 200을 팔았을 때. 근데 과일 가게들은 마진이 더 박한 경우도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상황에 200을 팔아봐야 정말 계산을 딱 해보면 남는 게 없어요. 뭐 짝당 5,000원 남겨서 팔아야겠다. 그런 계산 해가지고 뭐 25,000 갖고, 2만원 갖고 거를 25,000 판매를 합니다. 그러면 5,000 남아서 100개를 팔았을 때 50만원이지만은 그렇게 뭐 빨리 소비가 되는 과일이 많지도 않을 뿐더러 또 거기에 배달까지 해주고 또 배달해주면서 어떻게 보면 덤을 더 줘야 되는 상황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내가 마진을 보지 못하면 덤을 줄 수 있는 상황이 되지도 않고 손님들에게 서비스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데, 손님들은 물건을 구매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물건을 싸게 샀다는 것보다도 물건을 당연히 내가 제값 주고 지불했다고 생각하면서 물건을 구매하는데, 거기에 대해 혹시 로스분이 나와요. 내가 뭐 귤 한 박스를 팔았는데 귤이 분명히 난 2,000 뛰게 하고 그냥 판매를 해버렸어요. 그 돈도 안 남는데 내가 지금 2,000 그 어떻게 해줄 2,000밖에 안 남는데 그냥 드셔라 라고 말할 분들 여기 보고 계신 분들 있으십니까? 없잖아요. 그럼 제가 다음에 오늘 다른 걸 좀 대체해 드릴게요. 그러면 나는 열이 받는 거예요. 그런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지금 너무 많아요. 정말로. 내가 마진을 봐야, 제가 옛날에 한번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 있죠. 10박스가 들어오면 8박스를 줄인 다음에 그 들어온 10박스가 10만원에 들어왔으면 10만원 나누기 8을 해가지고 원가를 12,000원을 만들어 버려라. 그리고 거기에 대한 마진을 붙여라. 그래야 과일가게 로스율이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런 계산 없이 오늘 내가 수박이 얼마 들어왔으니까 얼마 팔아야 이러고만 있으니까 당연히 돈이 안 남고 과일가게 하면서 장사 안 된다고 나중에 그만두시는 분들 많잖아요. 야, 과일가게 돈 안 돼. 돈이 안 되는 건 뭐 장사 스타일이겠지만은 돈이 되게끔 장사를 해야지만 본인도 수익이 발생해야지만 손님들에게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건데, 뭐 배달 서비스라든지 그리고 마진율 또 없어요. 뭐 4만 5천 나왔어도 그냥 4만 8천, 5만 팔아버려요. 그럼 5만 원 팔았을 때요, 45,000원 원가면 마진이 얼마인지 아시죠? 10%예요. 10%. 근데 거기서 로스 부분이 생겨요. 몇 개가 깨지거나 터지거나, 그럼 제가 다음에 바나나 좀 드릴게요. 바나나 2, 3, 지금 3,000원, 4,000원 하잖아요. 그거 주면 뭐 남는 거예요? 1,000원 남는 거예요. 그런 장사를 하시는 분들 진짜 많은데, 남들이 앞에서 얼마가 파니까 나도 얼마를 팔아야겠다. 그래, 남들이 10,000원을 파니까 나는 9,000원 팔아야겠다. 그러면 그 10,000원에 사가려고 했던 옆집 손님이 내가 9,000원에 파니까 그러면 거기 취소하고 홀로로 올 것 같아요? 안 와요. 그렇게 오는 사람 몇 되지도 않아요. 근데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장사는요, 나만 잘하면 돼요. 옆에, 앞에, 뒤에 누가 있던 신경 쓰지 마세요. 시장에 오셔가지고 농산물 시장에 그 과일 파는 사람이 100명이 넘어요. 그분들 다 장사하고 살잖아요. 나를 믿고 와주신 손님들이 바로 왔는데 옆에서 싸게 판다고 가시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12개를 팔았을 때, 12개 10,000원 오래 팔았을 때 옆에 13개 10,000원 팔면 그냥 말이라도 제가 하나 더 드릴게요. 이게 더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그냥 무조건 가격으로만 승부해서 공산품이나 뭐 과일이나 뭐 과일은 다르겠지만은 공산품은 똑같이 들어오는 가격에 비례해서 물건을 판매하는 건데, 과일은 물건의 품질에 따라서 가격이 형성되기 때문에 원가라는 개념이 없어요. 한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저번 주에 어떤 물건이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한 10,000원대 초반 정도 나와야 되는 물건인데 그냥 21,000원에 나왔어요. 와, 대박이다. 좀 가격이 세네. 그래서 제가 그때 물건 사지 못했는데 제가 그 다음 주 일주일 지나서 제가 11,000원에 샀어요. 그 똑같은 물건을. 근데 저는 그 물건이 남았어요. 안 팔리고. 근데 21,000원 샀던 형님은 그걸 다 팔았어요. 마진을 붙이고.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럼 11,000원 사갔던 사람들은 제가 도매로 12,000원 주면 오늘 내가 바로 앞에 21,000원 사갔던 사람이 있으니까 난 앞에서 15,000원 팔아야지. 쟤네 죽여버릴 거야. 뭐 이런 생각으로 지금 시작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자기 손님들한테 25,000원 팔던 30,000원 팔던 다 팔아놓은 상태예요. 그 혼자 마진을 싸게 샀으니까, 원가 싸게 샀으니까 마진 적게 판다는 거. 근데 그거 다 팔지도 못해. 그게 뭐하는 짓이에요. 남들보다 좀 저렴하게 샀으면 그냥 남들과 똑같이 가는 게 속편한 거예요. 그래야 10짝 중에 5짝 팔고 5짝 버려도 내가 마진이 남는 거기 때문에. 가격이 남들보다 1,000 싸게 들어왔다고 1,000 싸게 파는 건 진짜 의미 없습니다. 제가 장사하면 정말 느낀 건데, 정말 나는 나대로 장사하면 나에 대한 손님만 올 뿐이지 거기 남을 너무 비교하면서 장사하시는 분들 조금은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장사하는 방식이 옳고 그른지, 내가 이렇게 물건을 파는데 새벽같이 나가서 물건을 사오고 진열하고 손님들에게 파는데 내 몸값이 이거밖에 안 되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배달 서비스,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배달 서비스도 어느 정도는 저도 이제 과일 가게 내에서도 어느 정도 이렇게 인정을 하고 배달비를 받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서로 경쟁이 심하다 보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하지만은, 이제 새벽같이 나가서 고생하잖아요. 그러면 뭐 솔직히 다 같이 돈 벌면 좋겠어요, 저는. 근데 너무 이렇게 경쟁사 구도를 만들어가면서 그 가격 싸움 그리고 뭐 서비스 싸움에 이렇게 너무 얽매여 버리면 정말 고생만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저도 이제 장사를 이제 시작하기 전에 제 마음가짐을 한번 다잡고 시작하려고 하는데, 저희 지금 들어가는 매장 근처에도 과일 가게가 꽤나 많더라고요. 한 눈에 보이는 것만 한 6군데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저대로 하다 보면 또 저에게 맞는 손님들도 올 것이고, 또 저는 또 그분들이 저에게 마진을 주시면 저도 그분들에게 서비스를 해줄 생각입니다. 뭐 장사 스타일은 정말 다 달라요. 뭐 싸게 많이 팔자, 마진 많이 보고 뭐 적게 팔아도 된다, 이런 사람도 많겠지만은 적당히 약간 센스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뭐 마진 볼 거는 당연히 봐줘야 되는 건데 너무 이제 가격 경쟁으로 장사를 안 하셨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이거는 뭐 요 며칠 전에 저한테 이런 문의가 들어와서 그걸 제 토대로 말씀드린 거고요. 전 장사하시는 분들 많이 힘들겠지만 조금 더 버텨내시고 하여튼 돈 많이 버는 장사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